한림밭에 왔습니다. 봄에 나물 해물라고 부지깽이 나물 덮고 있던 잡초들 위에 검은했습니다. 부지깽이 나물은 겨울에도 잘 큽니다. 지금도 풀밭에 이렇게 숨어서 자라던 거 확 걷어냈습니다. 겨울 되면 뿌리 근처에 올라오는 거 캐먹으면 됩니다. 이쪽도 이렇게 단계가 있고 저쪽 끝에까지 해가지고 대충 정리했습니다. 너무 정리 많이 하면 얼어 죽을까봐 <laughs> 살짝 정리했습니다. 지금 여기 부지깽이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런 거 봄에 캐 먹으면 맛있습니다. 지금 캐기엔 양이 좀 작고 겨울에 캐야 양이 좀 나오겠지요.